2024년 트로페 데 샹페옹 프랑스리그 슈퍼컵을 차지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유관 DNA와 벌써 네 번째 우승과 함께 자신의 주가를 높이고 있는 이강인. 현재 프랑스 리그 최고의 구단 파리생제르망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게 되면서 겨울 이적 시장 대한민국 최고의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여러 축구 전문 매체에 따르면 현재 이강인에게 관심을 나타내고 있는 구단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아스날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리고 뉴캐슬 유나이티드 총 3개 이상의 클럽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파리생제르망 감독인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지휘 아래 제로 톱에서 보여주는 가짜 공격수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 역할 또한 잘 수행하게 되면서 24경기 6골 2도움을 작성 중이며 이미 지난 시즌 골 기록을 넘어섰다고 전해진다. 이러한 많은 클럽들이 보이는 이강인에 대한 관심에 있어 파리생제르망은 경기장 안밖에서 이강인은 영향력이 아주 큰 선수로 이강인의 이적료를 최소 5천만 유로 한화 약 750억 원으로 책정했다고 전해지며 그 이하로 판매하지 않겠다고 전해지며 이강인 또한 팀을 떠날 생각이 크게 없는 것으로 알려진다. 과연 이강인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새로운 팀으로 이적할 수 있을까? 이강인 이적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